여러분 안녕하세요.
사 네네.
안녕하세요.
안과장.
김용명.
윤상훈.
정한슬입니다.
네네네.
네, 아 저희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편.
아,
오늘은 희극편에
그럼요.
음.
배워보는 배우 도전기 희극편으로 저희를 만나뵙게 됐습니다.
이 연기에 정극이 있다면 또 희극이 있어야 돼요.
네, 네네, 있어야죠.
근데 사실 정극을 또 잘하신 분들이 살짝만 꺾어줘도 이런 희극을 굉장히 잘하거든요.
오,
그래서 사실 이제 연기를 셋 다 하셨지만은 아무래도 우리 또 윤 배우님이 아무래도 또 희극 연기 해보신 적 있으시죠, 우리 윤 배우님?
아우 기대가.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아, 희극 연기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희극 배우 좀 한번 해보고 싶으시죠, 우리 윤 배우님?
예, 예. 아니, 그럼요. 그리고 그게 제일 코미디 연기가 가장 어려운 연기이기 때문에 정말
네. 아, 엄청 어려워요.
와.
배우로 나왔습니다.
아니, 아니, 난 배울 게 없어.
잘 부탁드립니다.
알려줄 게 없어.
<laughs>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연기가 정극도 있지만 이 희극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네.
희극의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요소 우리 안 계장 뭐라고 생각해요?
개그?
그러니까 그 개그가 뭐냐고요. <laughs>
음,
바로 이 연기에 대한 호흡과 그 순간 나올 수 있는 그 어떤 그, 어, 그 순발력, 순발력이 굉장히 큰 힘을 좌지할 수가 있어요.
센스? 아, 어.
왜냐하면 이 개그는 사실 개그도 어떻게 보면 조그마한 희극 연기거든요. 윤 배우님이 말한 것처럼 정극과는 달리 짧은 시간에 기승전결을 다 보여줘야 돼서 약 삼 분에서 오 분 분량의 개그를 그런 대본을 가지고 우리 이제 개그맨님들을 가끔 보면 <laughs> 왜 근데 그러니까 내가 이거 안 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그러면 오늘 저희가 배우, 저희한테 알려주실 건 어떻게 알려주실 건가요?
예. 자, 먼저 이 가장 이 희극 연기가 자세가 돼 있나 안 돼 있나 이걸 가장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어.
가장 잘 흉내낼 수 있는 동물 한 가지만 생각해 보세요.
동호야.
어, 가장 나는 이 동물만큼은 내가 잠깐만, 요, 윤 배우님이랑 할 때 나랑 연기가 너무 다른데 이거 이렇게 할 거야?
그냥
저기 누가 약 좀 먹여요.
냥.
잠깐만, 이럴수록 왜 자꾸 옆으로 붙습니까?
네요.
아니 잠깐만, 불필요한 스킨십.
아, 알겠습니다.
자, 우리 윤 배우님,
아, 그런 건 없는데. 뭐 강아지? 어, 개?
강아지.
아이, <laughs> 이거 왜, 왜 이런 걸 시켜가지고.
어차피 앞에 좀 분량이 나와야 뒤에 내가 편해요.
아, 아, 알겠습니다. 호흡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아, 호,
예, 예.
아,
강아지 그냥.
오, 오.
역시 정극 배우는 틀린.
이 정도?
아, 지금 여름이죠?
네, 네.
어, 혀를 보니까 여름형이네요.
네, 네. 힘들지?
그럼 가, 봄, 봄, 봄혀는 뭔데? 봄혀.
봄은요? 그냥 우리 저 소리 씨는
<laughs>
비둘기?
오. 어, 좀 해보신 것 같은데? 그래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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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은 신체 구조상 비둘기에 가장 가까운 목, 뭐, 뭐 피지컬이에요.
네.
목 자체도
그럼 한번 보여주세요. 뭐 제일 잘하세요?
어떤 거요?
이렇게 저희는 이제 고양이, 강아지, 새,
예.
음, 동물.
뭐 동물, 뭘, 조- 뭘 제일 잘하세요?
아, 원래 강사는 흉내를
<laughs>
안 하려고요?
잘 안 내요.
<laughs>
아니, 너무 보고 싶다.
어떤 거? 내 흉내요?
어. 보여줘! 보여줘!
이제 우리는 이제 보통 이거 많이 했지만은 이제 이런 기린 같은 거 이렇게
네. 아.
아, 아.
올려가지고 기린 같은 거, 요, 요런, 요런 사람 보는 거, 요런 거랑 그다음에 우리 많이 했던 거 이제 송아지가 낳았을 때 애를 낳았을 때 바로 벌어지는 거 넣어가지고 바로 발이 이렇게, 아, 여기 미끄러워야 되는데 이게 안 미끄러.
어?
바로 벌어지. 요런 게 이제
이게 다 커리큘럼에 있나요? 각 교수님께서?
이게 다 커리큘럼에 있고 이게 만약에 커리큘럼에 없다면 전 여기서 수업을 하지 않겠습니다.
예. 음.
이제 아 이것도 정근형이랑 비슷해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주어진 상황을 줄 테니까 자기가 얼마나 순발력 있게 애드립 있게 그거를 희극 대사로 바꾸는가 요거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안 계장님부터 거기에다 가방에다가 본인이 담고 싶어 온 물건을 세 개만 가지고 오세요.
네.
자기가 가지고 오고 싶은 물건 세 개를. 자,
아, 네.
아, 세 개 담아왔어요?
아, 네네.
이거, 이 물건을 우리 먼저 윤 배우님이 갖고 있어요. 이거 모르는 상태입니다.
네.
자, 모르는 상태고 넣고요. 이제 안 계장님이 엄마예요. 엄마인데 아들입니다. 너 도대체 밖에서 뭐하고 돌아다니는 거야? 너 가방 봐. 너 공부 안 하고 맨날 막 학원도 안 간다고 하면 선생님이 전화하고 임마. 어? 생긴 거로 식당하고 고구마 같이 생겨가지고 어? 생긴 거로 식당하고 고구마 같이 생겨가지고 뭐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서 저 가방을 뒤지는데 이 물건이 정으로 나올 수도 있고 다른 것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거에 대해서 내가 어느 정도 순발력과 애드립을 테스트해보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아, 네.
자, 갑니다! 레디! 액션!
음.
어느 쪽으로 하는 거야?
아, 이, 아, 이거 엄마 이거 집, 아, 이거.
아니, 잠깐만. 자, 여기, 잠깐만요.
아, 그.
웃으면 어떻게 합니까? 지금 이것도 약간 희극이 하나 들어가는
아, 알았어,
어.
건데.
알았어.
아, 이제 하려고 그랬어, 계속 연기를.
어. 자, 어, 자, 거기서 나갑니다.
여기서 나갈게요, 그러면. 예. 예.
레디! 액션!
학교 다녔습니다.
어, 어.
너 학교도 안 가고 학원도 안 가고 너 어디서 뭐 하고 있었던 거야?
아, 뭘 학원을 한 거 다 갔다 왔어요.
너, 야, 너 뭐 하고 다니는 거야?
왜, 왜?
가방 내려봐.
아, 이거 어, 찢어지게, 왜, 아, 왜, 어, 왜, 왜 자꾸, 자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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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는데?
아니, 내려봐. 내려봐. 아, 아니, 어디서 뭐 하고 다니는 거야?
왜, 왜 그러는데?
뭐 하고 다니는 거야?
가방 찢어지겠어.
잠깐만, 가슴은 만지지 마세요.
<laughs>
<laughs> 잠깐만요. 자, 너무 세게 치죠.
가슴 채우세요.
만날 때도 이렇게 치면 어떻게 합니까?
엄마의 손길이 아니야.
<laughs> 아니, 만나자마자 너 이렇게 해야지.
아, 여기 때, 여기 때려야 돼, 갑자기 여기.
아까, 아까 여기 때렸다니까. 내가 봤다니까. 여기 할배 아까. 갑니다. 레디!
아우.
액션!
다녀왔습니다.
너 학원에서 전화 왔어.
뭐, 무슨 소리야? 학원 갔다 왔는데 뭐
너 학원 안 다온 지 한 달 됐다며? 너 어디서 뭐 하고 다니는 거야?
누가 그- 누, 누, 누가 그래? 뭐 학원 다 갔, 무슨 소리야?
원장 선생님한테 전화 왔어.
지금 다 학원 다 갔다 오는데 뭐 참 좀 이상한 소리.
가방 내놔봐. 너 뭐 하고 다니는 거야? 가방 줘봐.
가방 왜?
줘봐. 너 떳떳하면 보여줄 거 아니야.
아니 뭐 아니 왜?
줘, 빨리.
아니 싫어.
야, 너 언제 그냥 이렇게.
싫어 가방. 내 거야.
저기 누가 엄마죠?
왜 그래?
<laughs> 아니, 내놔봐.
<laughs> 어, 빨리 빨리 찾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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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말이 돼, 이게? 이거 뭐야?
어?
<laughs> 이거 이거 차 백미러 아니야?
아니 아니야. 무슨 소리야? 무슨 백미러야.
어?
아이.
너 이거 차 이거 부셨어?
안 부셨어. 내가 요즘 아, 자꾸 머리 빠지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보고 다니는 거야 그냥 거울. 뭘 자꾸 그래. 자꾸 뭐 이렇게 뒤지고 그래 진짜.
아니, 나봐, 나.
아 진짜 왜 그래.
이것도 뭐야?
아니 이거는 내가 요즘 연극 연습하는데 똥 싸는 할머니 연습하고 있단 말이야.
이거.
그거, 그거 지금 쓰는 거야 지금 학교에서.
아니, 어떻게 안 돼?
리얼하게 리얼 어?
아니, 어떻게 안 돼? 너 배우 되고 싶어?
아유 똥 마려 나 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이거 진짜 그만해.
머리 빠졌다. 이게, 이게, 어, 이렇게, 이게 보고 있는데. 이게.
머리가 빠지니까 머리 이거 좀 하는 거지.
좋았어. 오케이, 컷. 좋았어. 아, 좋았어요.
아 힘들다.
네.
어, 힘들죠, 그래도 좀.
아, 진짜 힘드네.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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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떤 희극의 순발력을 테스트해 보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윤 배우님이 여기에다가 이걸 빼고 본인이 담고 싶은 거 세 가지, 어, 세 가지를 담아가지고 오세요.
음, 음, 알겠습니다.
자, 세 가지를 담아가지고 오시면은 레디 액션!
네네, 네.
학교 다녀왔습니다.
어, 야, 야, 지금 몇 시야?
지금 열한 시.
열한 시?
응.
열한 시까지 지금 어, 다 큰 기집애 지금 어디서 뭐 하고 싸돌아다니는 거야 지금? 에?
그 정도 될 나이야.
너 학원도 안 갔다며? 뭐 하고 너 이거 잠깐 가만 있어봐. 너 뭘 이렇게 가만 나 어디 아, 잠깐 아빠 한번 딸 검 놔봐.
왜 내 거야? 어머!
뭐 이렇게 힘이 세 얘가. 잠깐 놔봐.
아, 아니, 뭐 이게 뺏어가!
너 이거 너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어?
<laughs> 뭐야 이거?
너 이거 뭘 갖고 다니는 거야 이게? 어? 너 이걸 뭐 이걸 뭐 하는 거니? 어?
아, 이거.
말을 해 이 기집애야!
아, 이거 그림 좀 그리려고.
무슨 그림을 그려 이걸로?
이렇게 막 이렇게 검정대에다가 이렇게 노 뿌리고 이렇게 그림 그리면 그림 그려져.
이건 뭐야? 어? 이건 뭐에 쓰는 거야? 이건 도대체 이걸로 뭘 하고 다니는 거야?
어, 나 연극 배우 하려고.
어?
<laughs> 나, 나 요즘에 어, 글래디에이터라고 그런 거에서 이제 군인 역할을
무슨 역할인데? 한번 해봐. 어디 너 어디 해봐 해봐.
그, 하고 있잖아.
어. 아 그거야?
<laughs>
이건 이건 뭐야?
야, 건전지? 집에 없어서 하나 뿌렸어.
어디서 뿌려갖고 왔어?
학교 뿌렸지.
학교 보여지가 뭔 말이야?
너 이래가지고 커가지고 뭐가 되려고 지금 이런 어?
아빠처럼 배우 하려고.
연기해봐 한번.
하고 있잖아.
<laughs> 다시 해봐.
컷! 아, 좋았어.
하고 있는 거야.
아, 이게 호흡이 좋아요. 호흡이 좋고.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자, 수리 씨가 가서 물건을 세 개만 아, 갖고 와요.
어, 어. 음. 어.
갖고 와요.
그러면 갖고 오고 여기 할머니예요.
네. 아니 아니 갖고 오고 용명 씨가 한번 보여주는 거야.
아, 잠깐.
아니 아니 우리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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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보다 더
다음 잠깐 제가 개그 해야지. 저 개그 해. 저기.
아, 그럼 한번 보여주셔야죠.
순발력 있으니까 한번 보여줘요.
어.
뭐, 야, 자,
아까 윤배우 할 때는 안 보여달라고 자꾸 나한테만 보여달라 그래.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보여주셔야죠. 응.
아니 아까도 했, 했어요. 아, 네, 네.
아, 어깨가 너무 무거운데 잠깐만 이거 아니 이게
<laughs>
이거 <laughs> 살리셔야 돼요.
어 이거 어떻게 살려?
<laughs> 어떻게든 살리셔야 돼요, 지금.
아. 자, 갑니다. 큐 해주세요.
자, 자, 자. 아유.
저놈 자식 저거 이제서야 또. 야, 너, 너 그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오빠 좀 봐.
어?
다 거짓말 모두 I suffer I love you, but I love you 거짓말.
걔 또 술 먹었어, 술 먹었어. 맨날 술 먹고 다녀. 당신 좀 혼 좀 내봐.
You're my heart, heart break.
야, 너 지금 어디서 오는 길이야? 어? 용명아, 안 들려?
Love you, you're my heart.
어? 안 들려?
예?
어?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지금?
하트
일로 와봐.
너 일로 와, 너 일로
브레이크.
일로 와봐.
와. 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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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요? 엄마 왜? 엄마 뭐 해준 게 뭐 있다고 그래요?
아니, 왜 해준 게 없어? 너 낳아줬지. 멀쩡하게 키워줬지. 너 이거 입고 있는 것도 내가 사줬잖아.
어떤 거요?
이거, 이거 바지도 그렇고.
어, 참나.
야, 아니, 아빠, 아.
아, 뭔 상관. 아, 나도 내 나름대로 꿈이 있어요. 아빠랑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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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꿈이 있지만 나도 내 꿈이 있다고요.
이 자식이 요즘 이거 주식이 잘 안 되니까 아주 십일자 그래가지고 지금 얼굴에 말이야.
아, 씨.
어? 야!
주식 얘기하지도 마세요, 지금.
맞니?
어쩐지 인간도장이 없어졌더라.
어, 나는 근데 아빠를 닮았어요? 엄마를 닮았어요?
누굴 닮은 거 같니?
<laughs> 난 아빠를 닮은 것 같은데 엄마는 안 닮은 것 같은데요?
어. 아니, 근데 너 가만히 있어봐.
아, 하지 마. 이건 인권 유린이에요.
아니, 인권유리는 자식이 너, 어?
나봐. 인권복지 위원, 인권 유린이야.
자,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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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친애가, 아, 아! 나 이건 인권 유린이야.
아니, 자꾸 가만히 있어봐 좀,
나! 나!
이런, 이런, 이놈의
자식아. 너 이거
아, 참.
자식.
요즘, 야, 이게 이거 손대지, 이거 뭐야 이거?
아, 뭐 하는 거야? 아, 그거 손대지 마. 그거 손대지 말라고!
이건 왜
뭐,
이거, 이거,
가지고 다니는 거니 이거는?
그거 손대지 마요.
어? 어?
이거, 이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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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건 왜 가지고 다니는 거야 이건?
나 지금 오디오 감독 알바하고 있어요. 오디오 하려면은 이거 저기 배터리 충전해야 돼요.
얘는 어디다 꽂으려고? 네 코에다 꽂으려고?
어디, 뭐라고요?
네 코, 네 코.
어디다 꽂아? 이거는 전기 콘센트에 꽂죠. 어디다 꽂아요? 아, 이거 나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이거는 내 적이니까.
어.
그럼 이것도 알바하는 거야? 어?
뭐예요?
그럼 이것도 알바하는 거야? 어?
뭐예요?
이것도 뭐야?
이거는 뭐니 이거는 또? 어?
나 사실 여자예요.
누나, 어, 누나,
너?
뭐라고요?
<laughs> 어, 누나, 우리 누나.
할머니 엄마 아니야?
왜 자꾸 남의 이마를 들추어주세요? 까는 거예요? 개그, 이 희극 연기에도 물론 그 대사나 톤의 억양이라든가 호흡이라든가 전달할 수 있지만 이 몸동작, 이 몸짓도 굉장히 웃길 수가 있거든요. 뭐, 자, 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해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고 입을 가장 크게 벌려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Call me touch me 누나 목을 아 이렇게 벌려. 목이 너무 뻣뻣해요 지금 윤배우. 목, 목을 풀어줘야 된다니까.
아, 아,
봐봐요. 이렇게 봐, 봐봐. 나 봐봐요.
이렇게 목을 풀어줘야 된다고. 자, Call me touch me 누나 누나 예. <laughs> 자, 다 같이 동시에 해주세요. 자, 정, 최선을 다하란 말이야.
아, 지- 진지하게, 진지하게, 진지하게.
아 진짜 진지하게 했어. 진지하게 했어요.
빨리 해야지 끝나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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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윤 배우님은 이미 났어요, 본인을.
나 진실을 예, 화냈어, 화냈어, 화냈어.
음, 음.
알았어.
자, 근데 합니다. 목 시작, 뭐 합니다. 끝까지 최선.
어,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call me 누나 누나 할 때 옆으로 가면 돼요.
누나 누나 할 때? 아.
자, 내가 딱 보면 알아요. 하나, 둘, 셋, 넷. Call me touch me. 누나, 예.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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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배우 윤상훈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와.
힘은 배에 주셨는데 소리는 이제 목에서 나오는.
어, 맞아. 야, 역시. 나 당신 남편이잖아. 어? 아, 좋았어요.
네.
자, 자, 이제 아까 제가 그 지정해 줬죠? 이름.
네.
자, 이름에서 한번 리딩만 한번 해볼게요. 리딩.
아, 아, 시원하다.
시작.
아,
어, 저기요, 아저씨. 지금 노상방뇨하셨죠? 벌금 오만 원 내세요.
아이고, 어떡하나? 십만 원짜리 수표밖에 없는데.
아, 장난치지 마시고 빨리 오만 원 내세요.
어떡하라고?
한 번, just 한 번.
아직 아닌데?
아,
아직
한번 한 번 더 해야 돼.
그래?
아닌데?
아, 그래?
봐봐, 이게 급했잖아. 웃기려고 덤빈 거예요, 이거는. 이게 바로 이제 웃기려고 덤빈 거예요. 자, 갑니다.
아, 근데, 근데,
Ready, ready.
어, 어디서부터?
아, 근데 진짜 이게.
다시 처음부터?
어, 처음부터 가야 돼요. 왜냐면 개그는 엔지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만약에 엔지 나면은 끊고 다시 가야 되거든요. 자, 가겠습니다. Ready, action!
너희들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나만 믿고 잘 따라와.
누구신데요?
누구신데요?
나? 누나.
Call me touch me 누나 누나 예 누나 누나 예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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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좋았어. 아.
피노키오야, 너 왜 울고 있니?
애들이 나무 토막이라고 안 놀아준대.
아유, 우리 피노키오가 얼마나 착한 애인데.
그럼 뭐해? 나무 토막이라 쓸모가 없대.
아니에요. 우리 피노키오가 얼마나 쓸모가 많은 아이인데.
아이, 쓸모가 없대.
아, 쓸모 많다니까?
쓸모가 없대.
아, 땔감을 쓰대잖아. 땔감으로 보일러 고장났다잖아.
아!
아이, 그래도 우리 피노키오는 소중한 내 아들이에요.
에이.
그럼 뭐해? 나무 토막이라 콧구멍도 없는데.
아, 그럼 드릴로 뚫어, 드릴로.
누구신데 뚫으래요?
나? 누나.
Call me touch me 누나 누나 예 누나 누나 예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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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여기 또 이제 좋아요. <laughs> 목이 아프죠.
아.
이런 걸 보고 하나를 알려주면 열을 안다.
역시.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 코미디 빅리그 가도 손색이 있습니다.
야.
손색이, 손색이 있어요.
우리 밥그릇은 우리가 챙길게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이 어, 어디 가서든지 또 이렇게 아, 어디 가서 김용명한테 배웠다 그러면은
어떻게 수료증 주시나요?
아,
어, 참고로 제 후배 중에 홍윤아 씨,
아.
음,
그다음에 그
음.
오.
매드몬스터의 곽범,
어,
오.
음, 이런 친구들, 그다음에 혜준이, 요즘에 유명한 뭐 김혜준, 최준 하지 않습니까?
아, 네네네.
네.
뭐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좀 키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아, 오.
예,
오늘 이렇게 세 명 키웠네요?
네.
예, 키웠으니까 앞으로 어딜 가서든지 내 밑에서 배웠다 그러면, 자, 우리 그러면 음,
네. 어떠셨나요?
너무 재밌었고, 예, 아 진짜 너무 힘들고 어려운 작업 같아요.
음,
특히나 이렇게 아, 대본을 보고 하는데도 너무 힘들어서, 예, 아, 아니 아니.
어우, 힘들었어요. 아, 근데 소질 있으세요. 아니, 진짜 소질.
기본 바탕이 돼 있죠. 배우 하시는 분들.
어, 아니, 이게 틀리시더라고요. 우리 셋이는.
네. 아, 저는 너무 재미있었고, 거의 약간 관람하는 겸 또 배움까지도
네네.
네.
배워가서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아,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우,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요. 여러분들도 조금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 뵐게요.
네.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
네.
구독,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알람
알림 설정.
알람 설정, 점프, <laughs> 티비, 안녕!
설정, 점프, 와! 다음에 만나요!
안녕.